안녕하세요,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. 오늘의 점수는 초월자 이 팔십 점. 요새 참 저의 실력이 이 경쟁전에서 나오는 폼이 정말 마음에 들지 않는데요. 그래서 생각을 해본 게 좀 플레이하는 캐릭터를 변화시켜줘야겠다 해서 레이즈를 한 판 했는데 어 바로 십이 kill 이십일 death 받고 강등 당해버렸습니다. 오늘도 deathmatch killdeath는 안 좋지만 데스매치 야무지게 돌리고 경쟁전 바로 돌려봤는데요. 오늘은 일단 초월자 삼은 찍을 수 있을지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이렇게 시작한 맵은 어비스. 세리프를 들어줬는데 B 사이트를 뚫려버려서 일단 바로 붙어주긴 했는데 상대팀 클로브가 쏘는 게 굉장히 나의 심기를 건드렸다.
手前ワンチャン。
살짝 쏘는 게 어? 너 peeking 나올 거야? 나와봐, 겁나 쏠라니까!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이번 판은 전진을 한번 계속 나가볼 예정이다.
에러시 에러시
원래도 자주 나갔지만 <laughs> 다행히 영 대 이 라운드는 이겨야 되는 라운드였는데 이겨버리면서 일 대 이 라운드는 네 명이서 A main 앞당에서 수비를 한번 해줬다.
리플
아이소가 baiting 자리를 들어가길래 진짜 야무지게 한 명 따고 미련 없다는 듯이 바로 빠져주니까 해줄 건 해주는 우리 팀 아이소. 그렇게 라운드는 동점 라운드로 가져가서 이 대 이 라운드. B를 뛰어오는 상대팀인데 나는 mid에 있었기 때문에 바로 사이트에서 수비를 하는 팀원들을 도와줬다.
这这这这这这这 nice。
삼 대 이 라운드는 B 사이트를 야무지게 뚫려버려서 혼자 남아버린 상황인데 그냥 자신감 있게 궁을 키고 try를 해봤지만
네 잘못이야.
아우 까비. 바로 다음 라운드에 오퍼가 나와서 오퍼를 들고 A main 전진을 한번 또 나가봤는데 <laughs> 하하, 진짜 이렇게 총 쏘는 거 보니까 진짜 한번 해보자 이거 같은데 사람 잘못 건드린 거야.
에러시 에러시
어? 바로 다음 라운드에 또 전진 한번 더 나가. 그리고 또 다다음 라운드에 전진을 한번 더 나가.
Nice.
진짜 끝까지 상대도 맞짱을 뜨러 오는데 다행히 자존심 싸움은 내가 이겼다고 볼 수 있다. 그렇게 뭐 수비 라운드에서는 오퍼레이터를 열심히 굴려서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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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좀 좀 좀 좀.
수비 라운드를 팔 대 사로 마무리했다. 공격 라운드에서는 권총 라운드를 이겨버려서 라운드를 또 굉장히 유리하게 끌고 갔다.
시티 레이나
이번 라운드는 eco 라운드인데 eco steal까지 야무지게 성공해버리면서 십이 대 육 라운드. 상대팀 제트가 전진 나오는 걸 굉장히 좋아하길래 이번 라운드는 졌지만 바로 다음 라운드에 제트가 나오는 걸 보고 들어가기 위해 B main을 천천히 걸어가봤다.
Nice hobby.
다행히 앞 포지션을 잡고 있던 두 명을 잡아내서 매치 포인트를 먼저 따냈는데 상대팀이 갑자기 화가 났는지 굉장히 빠른 템포로 끝까지 메인을 계속해서 밀기 시작했다.
エトラ。
당황스러워서 라운드를 십이 대 십까지 따라잡힌 상황인데 그냥 시원하게 우리 팀원들도 메인 싸움을 해보기로 했다.
어디 어디?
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이야. 반대쪽 B메인에서 오딘 소리가 야무지게 들리는 거 보니까 B메인을 굉장히 세게 밀고 있는 것 같은데 A 사이트에 아무도 없길래 heaven까지 먹어주면서 kill을 맛있게 따내고 게임을 이길 수 있었다.
Heaven B main push.
기분 좋게 초월자 삼으로 다시 승급을 성공해버리면서 바로 돌린 다음 판인데 이번 판은 로터스가 나왔길래 레이즈를 바로 했다. 레이즈는 숙련도가 진짜 없다. 한평생 제트밖에 아는 몸인데 이 경쟁전에서 할 줄 모르는 캐릭터를 한다는 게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지만 나는 상남자이기 때문에 경쟁전에서 맞으면서 숙련도를 올린다는 마인드로 바로 레이즈를 pick했다.
します。
그렇게 두 번째 라운드까지 한 게 없는데 라운드를 따내버리면서 이번 라운드는 이 대 영 라운드. 총을 떨고도 되는 라운드이기 때문에 시원하게 잔해 싸움을 해줬다. 에메.
ラッシュラッシュ。もう一回もう一回。
이번 시즌 나의 첫 큐큐는 나쁘진 않았는데 뭔가 어색해 보이긴 하네.
ナイス。
<laughs> 이번 판은 팀원들이 너무 잘해줘서 진짜 한 거 하나도 없는데 오 대 일 라운드까지 와서 오퍼레이터나 뽑아줬다.
ナイス。
아니 십일 대 일? 와, 십삼 대 일로 기분 좋게 이긴 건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.
나이스.
기분 좋게 이기긴 했는데 딱히 레이즈 경험치를 쌓을 틈도 없이 이겨버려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이제 앞으로 틈틈이 레이즈도 연습해보지 않을까 싶다. 아니 기분 좋게 연승했는데 이거 어떻게 참아. 바로 한 판 더 돌렸는데 레이즈 연습 좀 해볼래 했더니 또 오비스가 나왔길래 그냥 제트나 했다. 본성 라운드는 B rush를 뛰어가서 이 kill을 해낸 덕분에 라운드를 따냈는데 재활용 라운드까지 이겨버려서 라운드는 굉장히 유리하게 흘러갔다. 상대팀이 이대로는 안 됐는지 오퍼에 오딘까지 뽑아버리는데 꺼비꺼비 오딘하루. 그거마저도 우리 팀원들이 라운드를 따내버리면서 오 대 영 라운드. 돈이 굉장히 많았고 상대팀이 또 오퍼를 뽑을 게 뻔했기 때문에 바로 오퍼레이터를 뽑고 mid를 봐줬다.
어이. 아, 애써봐, 애써봐.
이렇게 라운드를 계속해서 따내서 칠 대 일 라운드, 또 mid를 오퍼를 들고 가서 상대팀 클로브를 따내고 사이트를 같이 들어가준 다음에 씨티를 로퍼로 꽉 잠궈줬다. 공격 라운드는 딱히 보여줄 거 없었던 게 공격이 하나도 안 어려웠어서 팔 대 사 라운드로 수비를 시작했다.
시티 사이퍼.
권총 라운드는 B사이트에서 난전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다가 상대팀이 사이트를 돌린 상황인데,
에이.
원래라면 우리 팀 소바가 오고 나서 교전을 하는 게 맞을 수도 있지만 이거 어떻게 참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렇게 수비에서 두 라운드를 공짜로 따내고 이번 라운드는 십 대 사 재활용 라운드, 아울로로 mid를 봐줬는데 운 좋게 상대팀을 퍼블을 내니까 mid를 엄청 달려와 버리는 상대팀.
Mid move.
아이소, 소바
피가 얼마 없기 때문에 일 대 삼 상황이 돼버려서 그냥 총만 떨고 보자는 마인드로 과감하게 플레이해줬는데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충전 필요해. 적군이
상대팀 소바를 잡자마자 사이트에서 총소리가 하나 들렸었기 때문에 위치를 대충 인지하고 있었던 상태라 유리하게 일 대일 교전 위치를 잡기 위해 순풍 상승 기류를 써서 위로 바로 올라가줬다. 그렇게 말해 뭐해, 재활용 라운드를 이겨버리면서 라운드가 십일 대 사였기 때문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이 게임을 깔끔하게 이길 수 있었다.
수비팀 승리.
그렇게 다시 불멸이 점점 가까워지는 디아였는데 오늘은 체력을 또 다 썼기 때문에 마무리를 했다. 과연 불멸을 찍어낼 수 있을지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한 번씩 해주세요.